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이고 직업은 가정주부입니다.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 뭐 직업이라 말하냐 하지만 저는 이것도 엄연히 직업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요. 책임지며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그에 대한 대가는 지지리도 부족한 불쌍한 직업 말입니다. 저는 아이가 둘이에요. 활발하다 못해 너무나 활동적이라서 어릴 적부터 제 손이 닿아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았던 두 아들들의 엄마이죠. 두 아이의 나이차가 4살이라서 아이들이 더 크면서부터 두 아이를 함께 교육시키고 뒷바라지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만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첫 아이가 고3이라서 저 스스로 아이들에게 시간을 쓰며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정말 많았어요. 수험생인 아들을 빼놓고라도 출근하는 남편과 둘째 뒷바라지를 하느라 늘상 저는 집안에서 제대로 된 휴식 한 번을 제대로 가져보지를 못한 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남편은 육아와 살림에 있어서 도움 한 번을 제대로 줘보려고 해본 적이 없는 지극히 가부장적인 남자였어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아이들 문제와 집안일을 저한테 떠맡겨 놓고는 나몰라라 하던 사람이었죠. 첫 아이를 출산할 적에도 자기 일이 바쁘다며 저 출산하는 병원에 곧장 찾아오지도 않았던 남편은 아이를 막 낳고 제가 병실에 누웠을 적에도 자기 부모님이랑 누나들 데리고 애기 구경을 시켜주기에만 정신없이 바빠했죠. 저희 친정 부모님만이 제 옆에서 저를 꼭 보살펴 주셨고요. 아들을 낳아서 기뻐 죽겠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그 아이는 엄연히 남편의 자식만이 아니라 제 피가 섞인 제 자식이기도 했는데 마치 저를 아이만 낳아주는 기계 보듯이 하면서 제 아들만을 어쩔 줄 몰라 하던 시댁 식구들과 남편이 너무 밉고 싫었습니다. 원래 아이를 가졌을 때 그리고 낳았을 때 남편이 여자한테 잘해줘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때 잘해준 것이 평생 가는 거라는 말도 있고요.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 보니까 그런 말이 왜 나왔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임신을 했을 적에도 제가 사달라는 음식을 형식적으로 사주며 귀찮아하던 남편이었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도 제 손 한번 잡고 고맙단 말을 해주지도 않는 남편에게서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졌었죠. 그래도 아이가 예쁘니 남편의 미움은 참고 넘길 수 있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에 더 신경을 쓰면서 가정 살림을 하고 살다 보니 남편이 저를 섭섭하게 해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살 수 있었어요. 첫째가 크고서 조금씩 말이 많아지자 아이를 귀찮아하는 것도 같아 보이길래 그때부터는 남편의 태도가 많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고요. 혹여나 둘째를 낳으면 귀여운 자식을 봐서라도 집안에 좀 더 정을 붙이고 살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제서야 둘째 아이도 가져봤습니다. 남편이 가정에 더 애정을 쏟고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가진 아이였던 것이죠. 하지만 둘째를 가지고 나서도 남편은 똑같았어요. 첫째 아이를 가졌을 때 저한테 했던 것처럼 임신을 한 마누라가 그저 짐짝처럼 느껴지는지 아무 노력을 하지 않더라고요. 뭐가 먹고 싶다고 겨우 어렵사리 말을 꺼내면 가서 사와! 라는 매정한 말을 던져댔고, 퇴근길에 내 남편이 언제쯤 도착할지 궁금해서 전화를 걸면 아, 지금 가는 길인데 그것도 보채냐? 라면서 무안을 주기도 했어요. 저는 그저 남편한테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이고 싶어 퇴근 동선을 알려고 한 것밖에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쯤부터 저는 남편이 더 이상 저를 이성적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눈치챘어요. 그저 내가 자신의 아이들을 낳고 가졌으니 어쩔 수 없이 배우자로 여기면서 마지못해 살고 있는 중이라는 걸 눈치챈 것이었죠. 결혼하고 나면 절대로 나를 평생토록 사랑해줄 남자랑 꽁냥거리면서 살아보고 싶었었는데 저는 졸지에 남편 하나를 잘못 만난 바람에 둘째 아이를 가졌을 때부터 마음에 깊은 외로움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둘째를 출산하고서는 애초에 남편이 저를 잘 케어해 줄 것이라는 기대조차 하질 않았고요. 기대를 하지 않아서 그랬는지 남편이 또다시 아이만을 보겠다면서 시댁 식구들을 데리고 아이에게만 집중을 하고 있을 때에 별다른 실망은 하지 않았어요. 그저 마음이 돌덩어리가 되어가는 듯이 단단하고 차가워지는 것을 느껴갈 뿐이었습니다. 부부 사이가 이랬다 보니 솔직히 시댁도 그리 달갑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나한테 잘해준다면 제가 시댁에 뭔들 더 못해줬을까요? 하지만 남편도 저를 집안에서 그저 살림만 하고 애들만 키우는 보모 정도로 생각만 하던 판국이었기 때문에 시댁에 가는 것도 달갑지 않았고 또 시댁 식구들을 마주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조차 제게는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특히나 저희 남편과 쏙 빼닮은 저희 시어머니를 대할 때만큼은 정말 매 순간 우라통이 치밀어 올랐을 정도로 대화도 잘 통하지도 않고 늘 힘들었죠. 시어머니께서 저희 부부가 그리 좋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먹는 대표적인 분이셨죠. 제가 출산을 하고 병실에 누워있을 때 저한테 애를 낳아서 수고했다는 안부 인사는커녕 친정 부모님이 옆에 와 계셔서 속 편하겠네 라면서 비아냥댄 것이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어요. 평상시에는 자기가 부려먹고 심부름이라도 시켜먹어야 하는 며느리였는데 옆에 친정 부모님이 떡하니 서 계시고 또 제가 출산한 직후여서 침대에 누워있다 보니 그게 샘통이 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뱉어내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희 부모님은 믿을 수가 없다며 서로를 쳐다보며 시어머니께 언짢음을 표현하셨는데요. 그 상황이 싫다면서 자기 엄마를 데리고 나가 아이만 주구장창 보여준 것이 바로 제 남편이었죠. 아주 애미나 아들이나 진짜 하는 짓이 똑같더라고요. 저한테 제대로 된 인사 하나 제대로 하지를 못하는 예의 없는 태도부터 시작해서 싹수가 노랗고 배려가 없는 자세까지 모조리 다 말입니다.
그랬던 어머님이 다행히 서울에 사는 저희 가족들과는 달리 지방에 살고 계셔서 서로가 자주 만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마터면 수시로 저희 집에 와서 제 살림에 잔소리를 하고 또 아이들 교육을 훈계하며 간섭을 하셨을지도 모르는데 지방에 살고 계신다는 사실이 천만다행으로 느껴질 정도였죠. 하지만 그 대신 공포스러운 시집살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많은 며느리들이 진절머리를 치는 안부 연락이었죠. 저희 시어머니도 잊을만 하면 집에 전화를 하셔서는 제 아이들의 안부를 물으셨고 제가 조금이라도 안부 인사를 하지 않고 있으면 왜 내가 먼저 너한테 전화를 하게 만드니? 라면서 화가 잔뜩 나셔서는 연락이 오곤 하셨어요. 저하고는 그리 살가운 사이도 아니셨고 저를 예뻐하지도 않는 분이 그렇게 안부 인사는 받고 싶으셨는지 주기적으로 저한테 전화를 자주 하라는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듣기 싫은 말이었지만 매번 저도 실랑이를 할 수 없으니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며 상황을 잘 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휴가철만큼은 제가 결코 넘길 수가 없었어요. 휴가는 늘 저에게 지옥이나 다름이 없었죠. 저희 시댁은 남편의 회사에서 소유하고 있는 콘도를 예약할 시에 직원 할인이 적용이 되어 자주 예약을 해서 찾아가 휴가를 즐기곤 했습니다. 남편의 주도하에 온 시댁 식구들이 떠나는 휴가였기 때문에 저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참석을 해야 하는 자리였죠. 그 시댁 식구들에는 시부모님을 포함해서 남편의 여동생인 아가씨네 부부랑 아가씨의 아들 하나도 있었는데요. 저는 매번 시댁과 휴가를 다녀오면 며칠 동안 살이 2kg는 훌쩍 빠져서 나타나곤 했습니다. 남들은 잘 먹고 잘 쉬어서 살이 쪄온다고 하는데 저는 매번 마음고생에 몸고생을 너무 했던 바람에 살이 쭉쭉 빠져서 나타나지곤 했죠. 무슨 고생을 그리 했냐고요? 바로 남편과 시어머니의 합작 시집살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휴가지에 놀러가면 가장 먼저 하시던 일이 휴가지 침대를 닦는 일이었어요. 찝찝하다며 직접 들고 오신 먼지털이로 침대 위를 닦게 하셨는데 당연히 그건 제 몫이었고, 그러면 옆에 있던 남편과 시누이도 따라서 우리 침대도 해줘 라며 부탁을 하곤 했죠. 그렇게 제가 자연스레 침대를 닦고 나면 밖으로 나가서 여행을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시어머니는 꼭 자기 딸을 푹 쉬게 해주고 싶다면서 시누이들의 아들까지도 제 손에 다 맡기려 하더라고요. 네가 좀 애까지 봐줘라. 어차피 아들이 둘인데 하나 더 돌본다고 해서 크게 다를 건 없잖아. 라면서 말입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옆에서 남편이 도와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우리 남편은 남일 보듯이 그래, 당신이 좀 봐주고 있어. 어차피 체력도 안 좋아서 뛰어놀지도 못할 텐데 앉아서 애들이나 봐.
라며 저를 나몰라라 했고요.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면 남편과 시누이 그리고 시부모님은 우르르 나가서 자기들끼리 휴가를 보내고 있더라고요. 함께 거리를 걷더라도 식구들은 우르르 앞에서 어른들끼리 모여 수다를 떨며 가는데 저는 혼자 뒤에서 아이들을 챙겨야 했습니다. 어쩌다 시누이의 남편이 저를 도와주겠다고 와서는 함께 말동무가 되어주기도 했지만 이내 신우가 자기 남편 팔짱을 끼면서 걷겠다고 부르는 바람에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죠. 굳이 밖에서 외식을 해도 될 텐데 휴가지에서는 꼭 숙소 안에서 요리도 자주 해먹으려 했어요. 시어머니와 남편은 특히 휴가지에 왔으면 한밤중에 라면에 맥주는 무조건이지 라면서 다 늦은 저녁에 저를 시켜 라면을 끓이도록 했죠. 맥주는 미리 냉동실에 넣어놓고 라며 아무렇지 않게 제게 심부름을 시킨 채 꼼짝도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는 TV를 보기 정신이 없었습니다. 전 말 그대로 휴가를 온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 종노릇을 하는 개인 집사에 불과했었어요. 그걸 잘 알면 휴가를 따라가지 않아야 하는데 저는 매번 함께 가고 싶다고 조르고 또 조르는 제 아들들이 눈에 밟혀서 아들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자 시집살이를 꾹 참고 참석을 했습니다. 솔직히 안 가면 남편한테 크게 혼이 날까 싶어서 두려운 마음에도 참석을 하려 했던 것 같아요. 참 바보스러웠던 저였죠. 그러다 이번 휴가에도 예외가 없더라고요. 작년 아주 나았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휴가고 뭐고 아무 곳에도 가지 않고 집에서 정말 오랜만에 푹 쉬었거든요. 올해도 당연히 코로나가 아직까지 전국적으로 성행 중이니 휴가는 가지 않겠지 하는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휴가를 떠나기 바로 며칠 전에 저한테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더라고요. 이번엔 강릉 간다? 라고 말이죠. 왜 미리 말을 해주지 않았냐고 물어보는 제게 남편은 가정주부 주제에 네가 스케줄이 있어 뭐가 있어. 그냥 간다면 가는 거지 뭔 말이 많아? 라면서 오히려 또 짜증을 부렸습니다. 아이들이 다 크고 나서는 저도 꼭 이런 하녀 같은 취급을 받더라고요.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는 게 너무 억울하고 불쾌했지만 그래도 살짝은 적응이 되어버린 것이었는지 그래도 저 혼자 꾹꾹 화를 눌러 참으면서 더 큰 싸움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애가 고3인데 괜히 부부싸움만 했다가는 애 정서를 더 불안정하게 만들 것만 같아서 최대한 제가 자식을 봐서라도 참아보려 했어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날 시어머니로부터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다음날에 휴가를 떠나는 날이어서 저도 집에서 남편이 시킨 준비물을 챙기고 가방을 싸느라고 나름 분주했거든요.
갑작스런 휴가 통보에 저도 정신없이 고생을 할 마음의 준비를 미리 해야만 했고 말이죠. 게다가 고3 아들은 집에 있을 예정이어서 아이가 집에 있는 동안 제 손을 타지 않고 자기 혼자서 먹을 수 있는 음식 정도는 미리 만들어서 구비를 해놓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 더욱 집에서도 저 혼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아이를 핑계대며 휴가에 참석을 하기 싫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연락이 와서는 글쎄 휴가지에 들고 올 음식을 사오라고 주문을 넣더라고요. 저는 순간 제가 무슨 음식점 사장이라도 돼서 배달 주문을 받는 줄 알았습니다. 맥주는 당연히 사오고 그 시장 가면 파는 빈대떡 있잖아. 그것도 오늘 미리 사서 냉동실에 넣어뒀다 내일 들고 오고 또 뭐가 있더라. 요즘 서울에서 만난 게 뭐가 있니? 라면서 본인의 집에서도 충분히 구매를 해서는 차에 넣을 수 있는 음식을 저한테 사오라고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급기야 저희 집에서 한참 거리가 있는 광장시장까지 가서는 글쎄 빈대떡을 사오라는 겁니다. 뜬금없이 오후 늦지막히 전화질을 해서는 한다는 말이 제가 아무리 집에서 살림만 하는 가정주부라 할지라도 갑작스레 휴가를 간다고 해서 저도 애 짐에 남편 짐까지 싸느라 정말 스트레스 쌓이고 정신없어 죽겠었는데 하다하다 자기가 먹고 싶은 것까지 책임지고 당장 사오라며 전화를 건 시어머니가 너무 야속했습니다. 작년에 한번 휴가를 가지 않고서 느꼈던 행복이 너무 컸었는지 그 행복을 또다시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차라리 휴가를 안 가겠다고 말을 하려다가 괜히 시어머니 잔소리에 삐져서는 휴가를 안 따라온 며느리라는 소리를 들을까 싶어서 그 소리까지는 하지 않았고요. 그냥 단호하게 말했죠. 어머님, 저 지금 집에서 짐 싸고 있어요. 당장 해야 할 살림살이도 제대로 정리를 해놓지 못하고 휴가를 갑자기 가게 돼서 당황스러운데 지금 이 시간에 그 시장에 언제 가서 빈대떡을 사오나요? 곧 애들도 집에 올 시간인데 저는 못합니다. 맥주랑 간단한 요깃거리는 저녁에 어떻게 해서든 집 앞 슈퍼에서 사긴 해볼게요. 라면서 한사코 거절을 했어요. 칼같이 말이죠. 거짓말 없이 지금 당장 제가 너무 바쁘다는 것을 진심으로 말씀드렸고 그럼에도 맥주 등 쉽게 살 수 있는 건 꼭 사가겠다고 확신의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 정도 말을 했으면 어른이라면 누구든 이해를 하고 받아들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유 됐다 됐어. 더럽고 짜증나서 안 시키고 말지. 됐어. 아무것도 사오지 마. 라고 하고서는 혼자 홧김에 씩씩대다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버리시더라고요. 누가 보면 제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자기가 더 화를 내고 역정을 내다가 끄는 것이었죠. 영문도 모른 채 저는 수화기 옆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또 전화가 올까 싶어서 기다렸고 내가 다시 어머님께 전화를 걸어야 하는 건가 싶어서 또 한참을 생각하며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도 기분이 너무 더럽고 불쾌하더라고요. 더러워서 안 시킨다니 일부러 나를 골탕 먹이려고 심부름을 시키신 건가 싶어서 시어머니의 말씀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결국 저는 시어머니께 다시 전화를 하지 않았고 마저 휴가를 위한 짐을 싸고 집 정리를 하다가 퇴근하고 남편과 애들 줄밥을 차려대기 시작했어요. 혼자서도 충분히 집안에서의 일상이 바빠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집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과 2차 설전이 벌어졌어요. 정말 황당하게 시작된 싸움이었죠. 시어머니가 저하고 전화를 끊은 뒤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했나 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한 건지 남편이 저한테 대뜸 넌 여자가 왜 이렇게 드세고 싸가지가 없냐? 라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자기 주려고 밥을 하고 있는 저한테 갑자기 싸가지 없다는 소리를 날린 것이었습니다. 당시 첫째는 학원에 있었고 집에는 둘째랑 제가 있었는데 애도 벙찌고 저도 벙쪄 둘 다 놀란 상태였죠. 그러더니 남편은 둘째 표정을 보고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금 제 얼굴을 보고 외치더라고요. 그냥 휴가 한번 좀 가족들이랑 조용히 가서 놀다 오고 싶은데 그거 도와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 집구석에서 맨날 쉬고 있어서 휴가가 귀한지 모르는 거지. 엄마가 그냥 좀 사달라 부탁을 했으면 사줘야 할 거 아니야. 어떻게든. 노인네가 얼마나 그게 먹고 싶었으면 사달라고 며느리한테 어렵게 부탁을 하셨겠어. 그걸 왜 못 사주겠다고 신경질을 내서는 휴가 전날부터 기분을 망쳐. 당신 진짜 왜 그래? 라고 말입니다. 진짜 집구석에서 노는 가정주부라 생각하며 휴가가 귀한 줄을 모른다고 쓴소리를 하는 남편의 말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런 새끼랑 내가 살부비고 부부라고 해놓고 살았다 생각하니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어요. 그도 모자라 시어머니는 그렇게 강압적이고 못된 말투로 저에게 빈대떡을 사달라고 일방적으로 시켜놓고는 제 남편한테는 공손하게 말을 했는데 제가 먼저 신경질을 냈다고 거짓말도 하셨더라고요. 아주 시어머니의 남편이 쌍으로 들고 일어나서는 저를 엿먹이라고 작정을 한 것이 분명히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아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식으로 나를 욕보이는 남편에게서는 더 이상의 신뢰를 느낄 수도 없었어요. 숨이 턱 막혀왔고 나를 그냥 무지개만 보며 무시하는 남편하고는 더 이상 대화조차 나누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 자리에서 아들에게 엄마 찾지 마! 라는 소리를 한 뒤 가족들을 위해 싸놨던 짐가방 하나에 지갑을 무작정 챙겨서 나왔어요. 제 옷가지 몇 개를 남편이랑 아들 옷에 그냥 일방적으로 쑤셔박아 뒀었는데요. 그냥 선택의 여지 없이 그 가방 하나를 챙겨서 나왔습니다.
졸지에 남편은 다음날 휴가를 위해서 자기 짐을 스스로 싸야만 했고 저희 아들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상관하지 않았어요. 너무 속이 상하고 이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껴서는 결국 저는 가장 가까이에 있던 홍대로 가서 눈에 보이던 도로변 위 호텔에 1박을 숙박했고 이것만으로도 성에 차지 않는다며 남편의 카드로 비행기 티켓을 끊어버렸습니다. 부산으로 가는 티켓 말입니다. 남편은 계속해서 집구석으로 튀어오라며 문자를 남겨댔어요. 둘째 아들은 자기 형한테 이 사실을 다 말했는지 학원에서 저희 큰아들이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런데 저 정말 애들이고 뭐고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너무 꼴보기가 싫어서 아무의 전화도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혼자서 비행기 타고 실제로 부산까지 내려갔네요. 졸지에 강릉으로 휴가를 떠나는 시댁 식구들을 제쳐두고 저 혼자 부산으로 가서는 호화롭게 호텔 하나를 바로 예약해 요즘 유행한다는 그 호캉스를 즐겨보게 되었죠. 생전 그런 호사는 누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숙박시설이라고는 호텔이 아닌 남편 회사 콘도가 전부였고 그렇게 휴가를 떠나서도 저는 내내 시댁 식구들의 잔심부름을 하고 애들을 돌보며 고생이란 고생을 더했죠. 그 바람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휴식을 취해본 것이 도대체 언제인지조차 알 수를 없었는데 정말 결혼 후 처음으로 가져보는 휴식다운 휴식이었습니다. 다행히 옷다운 옷을 가져온 덕분에 혼자 속옷까지 잘 갈아입으면서 부산거리를 누볐고요. 젊은 친구들처럼 신나게 뭘 열심히 해볼 수는 없었지만 호텔 안에 아이스크림 박스 하나를 사들고 와서는 퍼먹으면서 침대에 하루 종일 누워있었습니다. 식사를 직접 차리지 않고 호텔 안에서 제공되는 음식을 먹으며 제 딴엔 너무나 대단한 호사를 누렸고요. 남편의 카드를 벅벅 긁어대면서 호텔 침대 안에서 거의 잘 나가지 않은 채 시체처럼 누워서 휴식만 취했습니다. 그렇게 3일을 혼자서 열심히 핸드폰을 꺼놓은 채 즐기다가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을 느껴본 채로 서울에 돌아갔어요. 눈앞이 까마득했죠. 가서 뭘 어찌해야 하나 싶어서 말입니다. 남편이랑 얼마나 또 싸워야 할지 감히 가늠도 못하겠었어요. 마음이 쫄려서는 어쩔 줄을 모르는 채로 집에 들어왔는데 그런데 집에는 저희 두 아들들이 전부 다 있더라고요. 예정대로라면 둘째 아들은 강릉에 갔다가 다음 날이 되어서야 집에 왔어야 하는데 애초에 강릉에 가지를 않았나 보더라고요. 너 여기 왜 있어? 라고 물어보는 제게 둘째 아들은 품에 안겼고 첫째 아들은 엄마 잘 쉬다 왔어? 라면서 멋쩍게 웃더라고요. 아이들의 따스운 환영 인사에 괜히 마음이 울컥해지던 그 순간 밖에서 남편이 들어왔어요. 손에는 케이크 하나를 사서 말입니다. 저를 보자마자 움찔하며 말을 걸지 못하던 남편은 제 눈을 피하면서 벌써 왔네? 느지막한 시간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라면서 민망스레 말을 흐리며 케이크를 부엌 식탁 위에 두더라고요. 아무래도 카드를 긁은 것 때문에 제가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 시간을 미리 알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지간에 갑자기 변한 남편이 이상했고 또 남편마저 휴가를 가지 않은 건가 싶어서 의아했어요. 당신 휴가 안 갔어? 라고 물어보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응, 못 갔어. 라고 말이죠. 그리고 케이크를 자르겠다며 뜬금없이 커팅식을 하려는 남편을 뒤로 한 채 저는 둘째 아들을 통해서 정말 놀라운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글쎄 제가 집을 나가고 나서 둘째가 자기 형한테 집에서 있었던 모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러자 첫째 아이가 바로 집에 찾아와서는 지 아빠랑 한판을 떴나 보더라고요. 언제까지 엄마를 그런 식으로 모욕하고 살 거냐며, 언제까지 자식들 앞에서 철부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살 거냐며 지 아빠한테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은 채 바득바득 대들었다고 해요. 급기야 남편이 기막혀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사이 덩치 크고 목소리 큰 우리 아들이 시어머니한테까지 전화를 해서는 엄마한테 함부로 하면 절대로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얼굴 안 보고 살 거라며 아주 큰 소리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작은 애들도 형 따라 옆에서 나도 나도 하며 할머니 안 보고 살겠다고 거들었고, 몇 번이나 큰아이가 저를 두둔하는 화를 내고 나서야 전화 통화는 끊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남편이 저에게 눈치를 보면서 케이크를 사오고 화를 안 내는 이유가 다 저희 아이들 덕분이었던 겁니다. 머리가 훌쩍 커서는 부부 사이의 문제에 뭐가 옳고 그른지를 잘 알게 된 저희 아이들이 생전 반항 한번 하지를 않다가 갑자기 화를 내며 무서울 정도로 어른들한테 대들어대자 남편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모두가 아차 싶었던 것이었죠. 아이들이 이젠 더 이상 가정에서 무시하고 행동을 보여도 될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뒤늦게 아찔하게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남편은 휴가를 가지도 않은 채 그냥 시부모님과 아가씨네만 강릉으로 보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순간 헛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피죽거리면서 말이죠. 죽어도 남한테서 얻어먹는 것만 좋아라는 우리 아가씨는 아마 돈 한 푼을 제대로 쓰지 않은 채 시부모님께 엉겨붙으려고만 했을 것이고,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귀한 딸내미한테 일을 시킬 수 없다며 스스로 침대를 닦고 손주를 보고 콘도 안에서 요리를 하며 아주 쌩 고생을 하셨겠죠. 안 봐도 뻔했을 그 상황이 상상되니 통쾌한 나머지 웃음이 새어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웃자 아이들은 그제서야 긴장이 더 풀린 건지 더욱 말이 많아졌고, 즐겁게 부산에서 놀았던 얘기를 들려주는 사이 남편은 혼자 아주 그냥 꿀먹은 벙어리 마냥 외톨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들들이랑 제대로 화해를 하지 못했는지라 감히 대화에 끼지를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상황을 다 눈치챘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남편을 자식들과의 대화에 끼워주려 하지를 않았어요. 자신이 가정에서 마누라를 우습게 대하고 가부장적으로 신경질을 부리며 시어머니 히스테리를 중간에서 컨트롤하지 못해 벌어진 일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 남편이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기에 제가 나서서 아이들을 억지로 화해시키거나 화해를 종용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날 저는 아들들과 함께 남편이 사온 케이크를 아주 맛나게 먹으며 서울로 화려한 복귀를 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이전과는 달리 제 눈치와 아이들 눈치를 살살 보면서 사는 한풀 꺾인 남편을 보면서 아주 유쾌통쾌한 마음으로 살림을 하며 살아가고 있답니다. 시어머니요? 자기 때문에 며느리가 토라져서 휴가를 따라오지 않았다는 사실에 아차 싶으셨는지 지금은 잠수를 택하곤 아무 연락이 없네요. 잘못 건드렸다가 제가 영영 휴가를 따라가지 않으려 할까 싶은 마음에 불안하신 것이겠죠. 부디 앞으로 쭉 그 불안감이 엄습한 채로 제 눈치를 살살 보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며느리가 그리고 와이프가 함부로 대하면 절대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이번에 이 어리석은 모자가 확실히 좀 깨우쳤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